네, 이번 시간에는 여러 수식어, 그러니까 수식어 여러 개가 명사를 꾸며주는 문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. 선생님, manuscript, 이 원고라는 것이 꾸며주는 말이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이 부분을 꾸며주는 것 같은데 이 문장의 핵심 주어 동사가 이거가 맞나요? 중간에 수식어구 때문에 문장의 뼈대가 안 보인다는 질문이 있으셨어요. 그래서 자, 여러분 이 부분을 볼까요? <clears throat> 네, 이 부분을 보시면은 여러분 여기 believed가 있잖아요. 자, 이 우리가 이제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아시고 싶으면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 중에서 주어 동사 사이에 수식어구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거기서 보시면 돼요. 이 과거분사 구문이 주어하고 여기 offers 동사 사이에 낀 그런 상태예요, 여러분. 자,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? 이 부분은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과 관계가 있어요, 여러분. 그래서 최근의 발견, 그 원고의 발견인데, 자, 여기 관계대명사 which is가 생략되었는데요. 관계대명사 이 콤마 다음에 오는 건 계속적 용법이죠. 이거는 어떤 역할을 하죠? 앞에 있는 명사나 구, 절, 문장 등 같은 것들을요. 추가 그거에 대한 추가 보충 설명해 주는 역할을 해줘요, 여러분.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 이 명사를 에 대해서 추가 보충 설명하는 거겠죠, 이쪽이. 그런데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가능해요. 그러니까 이게 과거분사만 딱 남게 되는 거죠. 여러분이 그 부분을 캐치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전체 종합적으로 한번 보실까요? 자, 보시면 자, 이 부분이 됐고요. 여기서 주어, 동사 이 뼈대가 보이시면 돼요, 여러분. 아, 이게 사이에 주어, 동사 사이에 자, 수식어구가 끼어들었구나. 이 부분을 보시면 문장 전체 뼈대가 보이실 겁니다. 해석을 한번 해볼까요? 자, 최근에 발견, 그죠? 한 원고의 발견은 자, 믿어지는데, 그죠? 뭐라고 믿어지나요? 자, 쓰여졌다고. 누구에 의해서? 잘 알려지지 않은 철학자에 의해서. 17세기의 철학자죠. 그렇게 믿어지는데 그 원고는 제공한다. 깊은 통찰력을. 뭐에 대한 통찰력이죠? 지적인 그런 분위기, 그 시대에. 이렇게 전체적으로 되겠죠, 여러분?